오늘 본문 말씀 우리 함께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양이 목자를 잘 따라서 양이 목자에게 드리는 어떤 신앙 고백인 동시에 또한 목자를 그렇게 잘 인도하는 양을 양의 힘으로는 더 나갈 수 없고 갈 길을 잃어서 헤매일 때에 목자가 덤보를 헤치면서 길을 개척하고 또 사나운 맹수를 쫓아내면서 양을 인도해내는 그러한 목자를 목격하고 있는, 또 그런 목자를 바라보고 있는 어떤 그런 양의 고백인 것 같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아멘. 할 수 있습니다. 가겠습니다. 이것이 목자를 신뢰하고 있는 양의 언어입니다. 똑같은 음매라 할지라도 분명 그의 뉘앙스는 다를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는 안 됩니다. 안 될 것 같습니다. 가지 못합니다. No, no man, 안 됩니다. 못합니다. 이것은 양이 목자를 신뢰하지 못하는 양의 언어이다라는 것이죠.
왜 안 된다고 하는 것일까요? 왜 못한다고 하는 것일까요? 두려움 때문에? 내가 죽을까 봐서? 그것이 나의 한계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못할까요? 저는 이 말씀을 그렇게만 바라보기보다 목자가 인도하는 곳이 진정 양이 가고 싶은 곳이 아니었기 때문에, 내가 그곳을 따를 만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즉 목자가 인도하는 곳이 나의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안 돼요 못해요 라고 대답했다고 생각합니다. 즉 두려움 때문에, 죽음의 공포와 나의 한계점 때문이 아니라 목자가 인도하는 길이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아니었기 때문에 라는 것이죠. 어제 우리 원희하고 미가 다툽니다. 뭐 흔한 일이죠. 아이들 남매들이 어렸을 때 자라면서 다투는데, 이제 막 다투니까 제가 미야 이리 와, 이제 좀 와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라고 이제 얘기해 주려고 박미 일로 와 불렀어요. 계속 많이 불렀어요. 많이 불러도 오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또 준비하면서 그걸 또 시험해 보려고 <laughs> 제가 그저께 밤에 미하고 같이 인터넷을 이렇게 보면서 아이스크림을 주문한 것을 미가 봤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그러니까 오늘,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따지면 오늘이죠. 예. 오늘 아이스크림이 온다라는 사실을 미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박미, 지금 바깥에 아이스크림이 와 있으니까 가서 마스크를 끼고 옷을 입고 그리고 신발을 신고 가서 아이스크림 갖고 와. 그랬더니 네! <laughs> 가가지고 마스크 끼고 옷 입고 막 와가지고 아이스크림 갖고 신나게 아이스크림 갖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시험하려고 박미 대답해야지. 네! 위에 목양실에 올라가서 물티슈 좀 갖다 줘. 그랬어요. 에? 아니 왜? 아니 지금 왜? 내가 왜 해야 되는데요? 오빠 시키지 왜 나만 시켜요? <laughs> 아니 왜 저를 시키는 거예요? 그런 어떤 언어가 나오더라고요.
엄살이라는 말 여러분 아시죠? 그리 아픈 것 같지 않은데 아프다고 하는 거죠. 사전적인 정의는 이렇습니다. 아픔이나 괴로움 따위를 거짓으로 꾸미거나 실제보다 보태어 나타냄 또는 그런 태도나 말. 왜 엄살을 부릴까요? 물론 실제 그가 물론 안 아플 수도 있지만 실제로 아픈 경우가 많죠. 네. 아파요. 실제로 아픕니다. 그러나 그 아픔을 극대화하고 확대시켜서 해석합니다. 왜 확대 해석했을까요? 하기 싫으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니까 그것을 놓고 핑계를 댄다라는 것이죠. 양의 입장에서 양이 가고 싶은 길로 목자가 길을 인도하면 양은 그냥 따라요. 그런데 양의 입장에서 목자가 원치 않은 길을 막 데리고 가면은 양이 멈춰 서는 거예요. 가자. 노맨 싫어요. 안 돼요. 왜 안 되니? 아, 저기 넝쿨 있잖아요. 저 넝쿨 때문에 갈 수가 없다니까요. 왜 안 되니? 아, 저기 이리가 나를 째려보고 있어요. 근데 제가 어떻게 가나요? 저기 강이 있잖아요. 저 강을 어떻게 건넙니까? 목자여, 날씨를 좀 보십시오. 날씨가 지금 폭풍우가 쏟아질 것 같은데 어떻게 제가 갈 수 있습니까? 힘들어요? 안 됩니다. 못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러한 이유보다 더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목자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핑계가 나오는 것이죠. 목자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목자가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길을 알 수 있어라는 목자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목자를 온전히 믿지 못하는 양은 자신이 피해를 볼까봐 두려워하는 양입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 목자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목자가 원하는 대로 하면은 내가 피해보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 피해는 사실상 목자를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두려움은 어디서 옵니까? 믿지 못하는 것에서 오는 것이죠.
그 많은 어떤 짐승들이 사람을 잘 따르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 사람이 나를 나쁜 길로 인도할까봐 나쁜 길로 인도해서라기보다는 그 사람 자체가 무서운 거예요. 저 사람 날 죽일 것 같아. 저 사람 날 해칠 것 같아. 저 사람 내가 어떻게 믿어? 결국 그 짐승이 사람을 잘 따르지 못하는 것은 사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사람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그러한 자기 나름대로의 상상의 분위기를 펼쳐내고 상상을 해서 안 좋을 어떤 가능성들을 자기가 다 드러낸다는 거예요. 죽을 것 같아. 못하지. 안 돼. 그러나 그 이유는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목자를 믿지 못하는 믿음 때문에, 불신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제가 한번 반대로 해서 한번 바꿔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니 해를 두려워한다. 왜냐하면 저놈 때문이다. 저놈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해칠지도 모른다. 목자를 불신하는 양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 지팡이와 막대기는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신 곳에 사용하는 것인데 그냥 믿지 못하니까 잘못된 눈으로 잘못되게 해석을 한다는 것이죠. 제가 너무 곡하게 비유했나요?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목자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목자인데도 어떤 양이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양의 클래스는 달라지는 것입니다. 클래스라는 것은 뭐 어떠한 학급, 어떤 반, 뭐 이런 것을 뜻하는 거거든요. 예. 그 클래스가 달라지는 거예요. 결국 양이 목자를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면, 양이 목자를 목자로 여기지 못하면 양은 목자를 온전히 따르지 못합니다. 그런 양은 자신의 한계 안에서 목자를 따르지만 자신의 한계를 넘어설 때는 목자를 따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실은 내가 목자거든.
내가 원하는 대로 같이 가줬을 뿐이지 나와 틀린 길을 제시하는 갈림길에서는 못 가는 거예요. 죽을 것 같아요. 그 죽을 것 같다라는 것은 내가 목자가 아니라 저 사람이 목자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것이 죽을 것 같은 고통으로 두려움으로 다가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의 한계야. 그것은 내가 넘지 못하는 곳이야. 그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내 한계 아니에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제 딸이 바깥에서 아이스크림은 갖고 오는데 물티슈는 못 갖고 오는 것 같이, 할 수 있음에도 내 한계가 아닌데도 나는 못해. 아, 그걸 내가 왜 해야 돼? 그거 꼭 내가 해야 되나? 그것까지는 내가 안 해도 되잖아 라는 생각으로 갇혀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일도 결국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분명 핑계에는 다 이유가 있죠. 이건 못해요. 이래서 그렇습니다. 저래서 그렇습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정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핑계대지 말아야 됩니다. 진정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핑계대지 않고 주님을 따라야 된다는 것이죠. 예전에 우리 벌써 커서 이제 드럼 치는 우리 원이가 한 3살 때 이야기입니다. 난생 처음 찜질방에 갔어요. 찜질방 크잖아요. 막 로비 막 어릴 때 집 걸음마 한 지 얼마 안 되고 막 이랬으니까 넓은 곳 보면은 막 질주하고 싶은, 뛰고 싶은 막 본능이 꿈틀거려서 난리가 났어요. 뭐 저쪽에서 또 우당당당당당당당 야 소리 지르면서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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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예, 잠시 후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는 모르고 나는 지금 넓으니까 좋다, 뛰고 싶다, 기저귀 차고 막 뛰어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 이러면서 잡아가지고 기저귀를 벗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딱 걸을 수 있으니까 손 딱 잡고 이제 자 가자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다 갑자기 제 아들이 3살 된 제 아들이 멈춰섰어요. 어? 왜냐면 문을 툭 여는데 이거는 내가 처음 경험해보는 곳이야. 소리도 왕왕왕왕왕왕왕왕왕, 김도 막 훅, 뭐라 뜨거운 막 탕속이 막 사람이 들어가 있고 막 소리는 와와와와와와와와. 오, 순간적으로 정지됐어요.
그래서 제가 은희야, 아빠 잘 따라와야 돼. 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았어요. 아, 잘 따라오겠다. 그래서 제가 그때는 과히 그렇게 막 억지로 땡기지도 않았어요. 가자. 그러면 네. 그리고 쫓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샤워기에서 샤워를 샥 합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뭐야? 유심히 보다가 아, 좋다. 아, 시원하다. 오, 재밌다. 막 이러니까는 자기도 쓱 와가지고 살짝살짝 대보면서 어? 괜찮네? 근데 막 샤워를 막 하는 거예요. 머리도 한번 대봐. 괜찮아. 막 대봐. 대봐. 괜찮아. 오, 괜찮네. 자, 저쪽에 가보자. 그리고 좀 약간 미지근한 탕에 제가 딱 들어갔어요. 목까지 싹 담그고 아, 좋다. 아, 시원하다. 그랬어요. 바깥에서 발만 동동동 거리다가 내가 여기서 혼자 있으면 안 되잖아. 아빠랑 같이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발을 싹 대보는 거예요. 어? 정말 뜨겁지 않네? 괜찮네? 점점 점점 들어가더니 아빠랑 똑같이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똑같이 딱까지 잠궈놓고 아 이러고 있더라고요. 제가 나갈 때까지 나가지 않고 아, 물론 긴장은 했겠죠. 그렇지만 그 속에서 아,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 저기 가자. 그래서 예전에 그 아쿠아랜드 가면은 그게 막 이렇게 뭐 안마도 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통로가 좀 긴 데가 있었어요. 거기는 물이 차가운 냉탕이 아니고 좀 약간 미온수 같은 경우거든요. 거기서 이제 제가 아이를 안고 막 둥둥둥 뛰어가면서 막 놀고 거기서 막 위에 올라가서 아빠 여기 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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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야 뛰기도 하고 제가 탁 잡기도 하고 예, 막 그랬어요. 만약에 저 없이 3살짜리 아이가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3살짜리 아이는 절대 할 수 없는 행동이에요. 그 행동은. 혼자서라면. 그런데 아빠를 믿으니까 3살짜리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행동을 자기 한계를 뛰어넘는 행동을 그 아이가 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어떡하지? 완전 멘붕이야. 그런데 그런 상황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내가 목자를 잃어버리는 그 두려움을 더 크게 보고 그 상황보다 목자가 더 소중해, 목자가 더 귀해, 목자를 따라가야 돼라고 생각하는 양은 그 가운데서 해를 두려워하고 자기가 멈춰서 못 간다라는 것이 아니라 목자를 따라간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주권을 목자에게 드리는 양은 결국 나보다 목자를 더 높이 평가하고 더 목자를 신뢰하는 양은 그 목자로 말미암아 자기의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우리 찬양 또 팝송이기도 하죠. You raise me up. 당신은 나를 나보다 큰 사람으로 만듭니다. 내가 당신과 함께 있으면 나는 한계를 초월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You raise me up. 당신은 나를 나보다 큰 나로 만들어 주십니다. 요한 1서 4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진정 사랑한다면 그 사랑은 두려움이 없다라는 거예요. 두려워한다라는 건 사랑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온전히 사랑하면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다. 나의 한계를 넘을 수 있다. 왜? 나보다 더 사랑하니까. 내가 두려워했던 것, 내가 하지 못했던 것이라 할지라도 거기서 핑계대지 않고 거기서 엄살 부리지 않고 나아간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평안하느뇨, 샬롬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제자, 수제자였던 베드로에게 물으시죠. 너 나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그 놀라우신 은혜와 역사 앞에서 고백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없이는 괴롭고 고통스러워서 살 수가 없네요. 주님이 나의 참 목자이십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그런 고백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내 양을 먹이고 쳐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정 주님을 사랑한다면 두려움 없이 주님을 따를 것이고 그 주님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길을 잃고 헤매이는 어린 양들에게 우리는 주의 길을 제시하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빌립보에 사는 성도들에게 그러한 복음을 전하죠. 그는 비록 박해 가운데 핍박 가운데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그가 4장 13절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고백합니다. 이것은 내 뜻대로 다 합니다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다 하겠습니다. 때로는 옥에 갇히고 때로는 핍박받고 멸시받고 때로는 매를 맞고 내가 죽는다 하더라도 나는 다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나의 참목자시기 때문에, 그분만이 나의 구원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고백을 기쁨으로 고백했다는 것이죠. 감사함으로. 그래서 이 빌립보서의 다른 이름은 기쁨의 서신이라는 거예요. 기쁘다라는 그 단어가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처해져 있는 상황은 어디라고요? 감옥 안에 서 있습니다. 감옥 안에 있지만 기쁨으로 구원의 감격으로 충만한 자가 있고, 감옥 밖에 있지만 두려움과 공포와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찬 자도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주님 안에 있는 것, 주님을 사랑하는 것, 두려움 없이 주님을 따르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다윗도 나는 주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죽음의 두려움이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그러한 위대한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다윗의 힘과 지혜와 용맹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그 권능으로 그가 그러한 삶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목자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양은 자기의 한계를 넘는 상황이 와도 두려워 떨지 않습니다. 목자가 있으니까 목자만 따라가면 돼. 목자만 따르면 나는 살 수 있어. 그러한 믿음으로 충만하지 죽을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라는 생각으로 사로잡혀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이제 하고 마지막 여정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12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때 10 정탐꾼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망했어요. 우리는 끝났어요. 저들 보니까 우리는 완전 메뚜기 같아요. 어우, 키가 엄청나고 엄청 저들은 강하고 우리 왜 여태까지 고생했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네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울고 난리 났어요. 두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저들은 우리 밥입니다. 고백하였습니다. 여러분, 먹이사슬 아시죠? 네. 우리가 위에 있어요. 우리가 더 강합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복할 수 있습니다. 왜? 저들은 하나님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있잖아요. 결국 여호수아 갈렙과 다음 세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을 보느냐, 하나님을 보지 못하느냐, 하나님을 만났느냐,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느냐, 이 차이로 클래스가 나눠집니다. 천국이냐, 지옥이냐, 영벌이냐, 영생이냐. 진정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자는 자기를 부인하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십자가를 탓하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 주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여 두려움 없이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진정 주님을 바라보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날마다 나를 벗고 나를 깨고 부수고 나와서 주님의 뜻과 역사하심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